김윤수님이 제가 과제 공부 등의 이유로 저녁에는 시간이 안 되어서 주로 아침에 근력 운동을 합니다. 직장을 다니게 되어도 아침에 근력 운동을 할 계획이고요. 이것에 대한 트리거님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. 또 이렇게 초창기 영상이 그립다는 시청자분들이 있어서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붙어 붙어! 오후 오후 근력은 오후.
Round one. Fight!
운동은 상쾌한 아침이지 쉬는 게 없고 간다.
앞에까지 좀 안 쳤. 오, 운동이 최고! 퍼포먼스! 근력 증가에 최고!
진짜
최고!
아, 그럴 리가 없는데. 음, 그렇지. 별 차이 없다고!
절대 없으니까 안 믿리지.
잠깐만, 못 먹었어. 우와, 진짜 너, 와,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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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오는 좋다는 게 이렇게 막 많다는 게 많으니까 마무리! 오가 좋아! 성인을 대상으로 오전 운동이 더 좋았다는 연구는 찾지 못했고, 오전, 오후 별 차이가 없다가 세 개, 오후가 더 좋았다가 두 개 있었습니다. 오전에 근력 운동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확실히 오후보다 몸이 덜 풀려있기 때문에 힘든 것은 사실입니다. 하지만 제 경험상으로 오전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다 보면 몸이 적응하여 나중에는 별 차이를 못 느끼게 됩니다.
또 여러 연구에서도 처음에는 오후가 운동 능력이 더 좋았지만 이에서 삼 개월이 지난 후에는 오전, 오후에 근력이나 퍼포먼스 차이가 없었습니다. 정리해보자면 단기적으로는 오후에 운동을 하는 것이 우리의 운동 능력이나 근육 성장에 더 좋습니다. 하지만 우리는 적응의 동물인 만큼 규칙적으로 아침에 운동을 하게 되면 이에서 삼 개월 후에는 적응이 되어 오전과 오후 간의 차이가 거의 없어집니다. 그러므로 오전이나 오후를 나누기보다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시간에 꾸준하게 운동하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그룹 및 개인 트레이닝 전문 트리거짐의 난용이었습니다.
트리거!
구독, 좋아요, 알람까지 얍!